여러분, 오늘 수업은요, 교과서 이백팔 쪽 전체주의 국가의 등장과 제이 차 세계대전 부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대공황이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대공황이 발생하는 건 천구백이십구 년인데요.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요. 생산과 소비의 불균형이 심화됩니다. 그래서 세계 자본주의 경제에 큰 위기가 오게 되는 거죠. 어, 세계적으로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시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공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각국의 대공황의 위기 대응을 한번 살펴보면요. 미국 같은 경우는요, 바로 수정 자본주의에 따른 뉴딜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뉴딜의 뜻은 새로운 판을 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규모 댐 사업이라든가 이러한 공공사업으로 고용을 창출해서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죠. 반면에 독일, 이탈리아, 일본 이 세 나라는요, 국내 시장이 좁고 식민지가 적습니다. 경제난과 사회 혼란 속에서 전체주의가 대두하게 되죠. 이탈리아에서는 파시즘이, 독일에서는 나치즘, 일본의 군국주의가 등장을 하는데요. 군수산업을 육성해서 바로 침략 전쟁을 통한 해외 시장 확보를 시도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 거죠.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일본의 침략전쟁이 확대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를 먼저 침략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만주국을 세웠고요. 천구백삼십칠 년이 되면 중일전쟁을 발발합니다. 중국과 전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의 진주만 폭격을 통해서 태평양 전쟁을 도발함으로써 일본의 그 전선이 굉장히 넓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서요. 지금 이것이 이 일본의 굉장히 큰 넓은 그 전선인데요. 여기 만주를 먼저 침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중일전쟁을 일으켰고요. 하와이의 진주만을 기습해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전선, 전선이 굉장히 넓어지고 전쟁이 길어지게 된 거죠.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돼서요. 이제 그 결과를 보면 미국, 영국, 중국, 소련 이 네 나라가 연합국을 형성합니다. 미, 영, 중, 소 이 네 나라가 연합국, 연합군을 형성, 결성을 하고요. 이 연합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과 소련 중심의 국제 질서가 형성이 되고요. 우리 한국 등 여러 식민지의 독립을 가져오게 됩니다. 어, 우리나라에게 독립을 가져다 준 것은요, 바로 연합국이 일본에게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우리 교과서 이백십 쪽으로 넘어가서요. 황국 신민화를 내세워서 민족 말살 통치를 실시하는 내용을 살펴볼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후방의 총력 체제를 선동하는 홍보엽서의 그림입니다. 바로 이 군복을 입은 어린이가 진경 나발을 불고 있는 그림인데요. 어린이마저 전쟁 수단으로 여기는 모습에서 전체주의 일본의 섬뜩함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제는 한국인에게 형식적으로나마 자유를 허용하던 기만적인 문화 통치의 허울을 벗어버리고, 자, 이 통치 방법은요, 민족 말살 통치로 바꿨고요. 전시 동원 체제를 강요하게 되는 거죠. 황국 신민화를 내세워서 민족 말살 통치를 실시하는 배경을 보면요. 바로 일제의 침략 전쟁이 확대됩니다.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삼십일 년에 만주사변, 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사십일 년에 태평양 전쟁을 벌이면서 전선이 굉장히 넓어져요. 그래서 이러한 전쟁에 우리나라 사람들을 마구 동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민족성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일본 사람이다 라는 것을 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들이 내세우는 게 바로 내선일체입니다. 이 포스터에 보면 이게 내자죠. 내자는 안 내자예요. 안은 일본을 얘기하는 거고요. 선은 조선을 얘기하는 거죠. 일본과 조선이 하나이다 라는 뜻이고요. 일선 동조론, 일본과 조선이 함께 동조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이런 것들을 앞, 앞세우면서 황국 신민화 정책을 강요합니다. 황국 신민화, 천황폐하가 다스리는 국가의 충성스러운 백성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의 민족의식을 말살하고요. 침략 전쟁에 효율적으로 동원하려고 했습니다. 우리 민족성을 말살시키는 데는요, 두 가지만 안 가르치면 돼요. 바로 국어와 국사죠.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는데 국어 시간에 일본어를 배우고 국사 시간에 일본사를 배운다면 그 학생은 일본 학생, 일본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황국 신민화를 내세워서 민족 말살 통치를 하는데 내선일체에 대한 소신이라고 써져 있죠. 이 말을 했던 사람은 윤치호고요. 제가 여기다 써놨죠. 친일파입니다. 윤치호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 조선인이 일본인과 똑같이 동양 건설을 위해 동등한 국민적 의무와 자격을 갖고 매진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일제는요, 한국인의 민족의식을 말살하고 효율적으로 전쟁에 동원하기 위해서 내선일체, 일선 동조론을 내세우면서 황국 신민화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 거죠.
민족 말살 정책을 보면요. 어떤 일들을 했냐. 신사참배를 강요합니다. 황국신민 서사를 외우게 했어요. 황국신민 서사를 어디에서나 외우게 했고요. 그리고 우리말 사용을 금지합니다. 조선어 수업을 사실상 폐지하고요. 여러분 혹시 말모이라는 영화에 보면 나와요. 유해진 배우의 딸이 학교를 가요. 우리말을 못 쓰게 합니다. 그리고 이름도 일본식으로 바꾸게 하죠. 자, 그리고 소학교의 명칭을, 소학교의 명칭을 국민학교로, 국민학교로 바꾸는데요. 이 국민학교의 뜻은 황국신민의 학교의 줄임말입니다. 국민학교. 이 국민학교라는 단어를 우리나라에서 구십 년대 후반까지 사용을 했어요. 그대로. 그러다가 국민학교의 이름을 구십 년대 후반에 초등학교로 바꾸게 된 거죠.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뀌게 되는데 선생님은 뭐 개인적으로 국민학교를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거 이 국민학교가 일제의 잔재라고 해서요. 초등학교로 이름을 바꾸게 되는 거죠. 자, 일본식 성명을 강요해요. 우리가 창씨개명이라고 하는데요. 창씨, 성씨를 새로 만들고요. 개명, 이름을 고친다라는 거예요. 일본식 이름을 사용하게 하고요. 창씨개명을 하지 않으면, 어, 굉장히 불이익을 줬다고 합니다. 황국신민화를 내세워서요. 황국신민 서사를 외우게 했어요. 아동용과 성인용이 따로 있습니다. 이 황국신민 서사는, 어, 학교나 관공서나 은행이나 회사 등 모든 직장의 회의는 물론 결혼식 때도 강제로 제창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일. 우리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입니다. 이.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천황폐하에게 충의를 다합니다. 라고 외우는 거죠. 매일 외우게 하는 거고요. 자, 이 사진이 신사참배 모습입니다. 이쪽이 신사가 있, 있는데요. 사람들이 다 한쪽을 향해서 절을 하고 있죠. 광주에도요, 신사가 있었어요. 어, 시내에서 보면 광주천 건너편에 광주공원이 있잖아요. 그 광주공원에 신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강제로 신사참배를 강요했죠. 자, 언론과 학술단체를 해산합니다. 교과서 이백십일 쪽인데요. 억압과 통제를 강화하는데 조선일보, 동아일보 천구백이십 년에 우리나, 우리말로, 어, 만들게 해준 신문인데요. 폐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조선어학회 회원들을 잡아들여서요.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구속해서 천구백사십이 년 조선어학회 사건을 일으켜서 모두 다 구속하게 되잖아요. 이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교과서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에 조선 사상범 예방구금령을 제정합니다. 이건 정말 어이가 없는 법인데요. 형기를 마친 독립운동가들을 다시 구금할 수 있게 한 법이죠. 형기를 마쳤어요. 이제 다 죄값을 치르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죄값이라 하긴 그런데 그들이, 예, 그들이 이제 그 부여한, 예, 교도소 형량을 다 채우고 나왔어요. 그런데 혹시 이 사람들이 재범의 여지가 현저하다고 판단되는 사상범이나 비전향 사상범은요, 형기 만료 후에도 예방적 차원이라는 명목, 명목으로 구금할 수 있도록 했대요. 예방적. 죄를 짓지 않았는데 가다, 가도, 가두는 거죠. 예방적. 혹시 모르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예방 구금령을 제정을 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를 공업화하는데요. 식민지 공업화. 공업화하는 목적은요, 우리나라를 병참 기지와 전쟁에 필요한 그러한 모든 것들을 뺏어가기 위한 기지로 만들기 위한 거죠. 대공황 이후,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후 일본의 독점 자본이 대거 진출해서요, 값싼 노동력과 지하자원을 수탈했고요. 중화공업과 광업에 투자합니다. 제가 여기 색칠을 해놨는데요. 북부지방을 중심으로 대규모 공장이 설립돼요. 여기 지금 미쓰비시가 세운 제철회사도 황해도 겸이포에 세워진 제철소죠. 북부지방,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북한 지역을 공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륙 침략, 중국을 침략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가까운 데서 어, 이러한 원료들을 가져가야 되겠죠. 그래서 북부지방을 공업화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남면 북양 정책을 실시하는데요. 말 그대로예요. 남면, 남쪽에서는 면화를, 북양, 북쪽에서는 양을 길러서 일본 방직 자본가를 보호하려고 한 거죠. 세 번째, 병참기지화 정책을 폅니다. 중일전쟁 도발 이후 천구백삼십칠 년이죠. 중일전쟁이 일어난 이후에 대륙 침략을 위한 군수물자를 보급할 목적으로 우리나라의 군수산업, 우리나라의 경제구조를 어, 군수산업 위주로 개편을 하는 거예요. 자료 이에 보면요, 조선 총독의 대륙 병참 기지에 관한 훈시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번 사변, 중일전쟁에서 우리 조선은 상당량의 군수물자를 공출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올렸대요. 조선의 힘만으로 보충할 수 있도록 조선 산업 분야를 다각화하여 특히 군수공업 육성에 역점을 두어야 한다라고 해서 군수산업을 어, 굉장히 많이 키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과서 이백십이 쪽으로 가서요, 이제 전시동원 체제 속에서 인력과 물자를 수탈해 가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국가총동원법을 제정합니다. 삼십팔 년이면 중일전쟁 이후가 되겠죠. 중일전쟁을 하고 있어요, 한참. 그래서 국가총동원법을 만드는데요. 국가총동원법의 제사 조에 보면 제국 신민을 징용하여 총동원 업무에 종사할 수 있게 한다, 할 수 있다라고 써져 있어요. 징용, 강제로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노동력을 착취하는 건데요. 직접적이고 강제적인 방식으로 인적, 물적 자원의 수탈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인적 물적 자원 수탈은 어떻게 했냐? 먼저 지원병제. 처음에는 군대에 지원을 하게 했죠. 이제 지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학도 지원병이라고 해서 학생들을 전쟁터에 말로만 지원병이죠. 강제로 끌고 갔어요. 그리고 정말 강제로 끌고 가는 징병, 군대에, 군대에 강제로 끌고 가면 징병이고요. 징용, 징용은 강제로 끌고 가요. 일본의 공장에 강제로 끌고 가서 노동력을 착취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혹시 그, 어, 군함도라는 영화를 봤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군함도에 보면 징용을 끌고 간 거죠. 강제로 끌고 가서 노동력을 착취해요. 군함도는 선생님도 가본 곳입니다. 거기는 나가사키라고 하는 도시에서요. 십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섬이에요. 미쓰비시에서요. 이 섬의 지하에 해저 광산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화에 보면 이렇게 엘리베이터처럼 생긴 거 타고 막 내려가잖아요. 지하에 내려가서 껌껌한 데서 석탄을 어, 캐게 한 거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을 강제로 끌고 가서요, 노동력을 착취했다고 합니다. 자, 여자 정신 근로령. 여자 정신 근로령은요, 근로정신대라고 들어봤을까요? 자, 근로정신대 할머니를 위한 시민 모임도 있는데요. 바로 어린 여학생들을 끌고 가서 일본의 공장으로 끌고 간 거죠. 노동력을 착취했고요. 근로보국대도 있었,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곡을 공출해요. 공출. 우리나라 쌀을 싹 가지고 갑니다. 싹 걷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먹, 먹을 만큼도 안 되는 양을 배급했다는 거죠. 또 무기에 필요한 금속을 공출하는데요. 이제 나중에 전쟁 말기에 가면 어려워지니까요. 뭐 교회의 종이라든가 학교의 철문, 집에 있는 금, 뭐 쇠붙이라는 건 다 끌고 가가지고 전쟁 막바지가 되면 일본이 뭐, 대, 뭐 있는 건 다 갖다 끌어다가 전쟁에 물자로 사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 교과서 이백십이 쪽에 지식백과, 자료 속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공출, 한국인을 일상적 궁핍으로 내몰다라고 써져 있어요. 미국 공출의 비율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사십삼 퍼센트에서 사십사 년이 되잖아요. 약 육십사 퍼센트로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농민에게 지급된 공출 대금이 생산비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라서요. 농민들의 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다수 한국인의 일상적인 구-, 한국인은 일상적인 궁핍에 내몰리면서 겨우 겨우 살아가야만 했다라고 써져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국민정신총동원 운동을 전개합니다. 전쟁에 필요한 인력과 물자의 효율적 동원을 목적으로 지원병, 국방 헌금 독려, 일본식 성명 등을 강요하면서 전국적으로 반상회를 조직했대요. 그러면서 우리 한국인을 어, 각종 친일 행사에도 강제 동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포스터를 보면 국민정신 총동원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래서 이 국민정신, 국민의 국민들의 모든 힘을 다 전쟁에 동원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목적이란 걸 알 수 있겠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밑줄 친 시기에 일제가 실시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는데요. 중일전쟁 이후에 국가총동원법이 시행된 시기예요. 일제에게 수탈당한 사람들의 슬픔과 분노가 담겨 있는데요. 여기 보면 지원병이라는 단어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금붙이 세붙이 밥그릇마저 모조리 긁어갔고요. 이름 석자 잃고서 족보만 들고 우느나, 이것은 창씨 개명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중일전쟁 이후에 국가총동원법이 실시된 시기는 바로 민족 말살 통치가 이루어질 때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민족 말살 통치의 모습으로 옳은 거 고르면 되겠는데요. 바로 황국신민서사 암송을 강요하는 걸 답으로 고르면 되겠죠. 나머지는 시대가 너무 어, 차이가 많이 나서요. 여러분 뭐 다른 오답 정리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일제가 실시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어요. 내가 근래의 정세를 묻자 그가 요즘은 일제가 학도병, 징병으로 우리 청년들을 전쟁터로 몰아놓고 있고 징용이라 해서 탄광이나 군수 공장으로 끌고 갑니다. 게다가 젊은 여성들까지도 강제로 전쟁터에 데려간다라고 하면서요. 학도병이나 징병, 징용이란 단어를 통해서 민족 말살 통치, 국가 총동원 체제 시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때는 국가 총동원법이 시행되었다라는 것을 답으로 찾으면 될 것 같고요. 삼 번의 조선 태형년 같은 경우는 천구백십 년대, 십 년대 무단 통치 때의 모습이 되겠죠. 밑줄 친 시기에 일제가 실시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어요. 할아버지께서 국민학교에 다녔던 시기를 물어봤고요. 우리말 대신에 일본어를 써야 했고요. 징용이나 징병에 끌려가는 동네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대요. 그러면 민족 말살 통치 시기인데요. 이때의 모습을 찾자면 바로 황국신민서사 암송을 강요했다라는 걸 답으로 찾으면 되니까요. 답은 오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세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 세 문제가 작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이고요. 민족 말살 통치 시기를 묻는 문제가 잘 나옵니다. 답은 황국신민서사를 암송했다든가 국가총동원법이 시행됐다든가 이런 것들을 답으로 찾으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오늘은요, 우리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 민족 말살 통치와 전시 동원 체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주제 탐구로 일본군 위안부 이야기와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